자, 이번 시간은 육십 강 시간 소유권에 관한 등기, 특히 이제 소유권 보존 등기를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그 보존 등기를 신청으로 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셨는데, 이번 시간에는 직권으로 보존 등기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권으로 보존 등기하는 경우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음과 같은 경우가 조건이 돼야 되는 건데요. 자, 보시면 미등기 부동산에 관해서 소유권 처분 제한 등기 촉탁. 자, 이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소유권 처분 제한 등기 촉탁. 자, 여기서 소유권 처분 제한 등기라고 하는 것은 가압류라든지 가처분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컨대 갑이 보존 등기를 하지 않고 건물을 짓고 살고 있다가 돈을 빌렸습니다. 근데 돈을 못, 못 갚아서 이 집에 이제 가압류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압류 등기를 실행하려고 보니까 우리가 가압류 등기라고 하는 것은 법원의 촉탁으로 하는 등기입니다. 그래서 가압류 등기 촉탁이라고 하는 것이 처분 제한 등기 촉탁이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가압류 등기를 하려고 봤더니 등기부가 없는 거죠. 자, 그랬을 경우에 이제 등기관은 직권으로 보존 등기를 하게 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권으로 보존 등기를, 소유권 보존 등기를 갑 명의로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압류 등기를 아래에 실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제 갑 앞으로의 소유권 보존 등기가 직권으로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등기부가 만들어졌으니까 가압류 등기를 실행하게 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압류 등기는 촉탁으로 하는 것이고, 그 가압류 등기를 하기 위해서 하게 되는 직권에 의한 등기를 우리가 소유권 보존 등기, 직권 보존 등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기억하시라는 얘기죠. 소유권의 처분 제한 등기가 촉탁되어졌다. 그 다음 또는 임차권 등기 명령 촉탁이 있는데, 자, 임차권 등기 명령 촉탁이 있다. 요것도 우리 소유권 처분 제한 등기 촉탁이 있는 경우 마찬가지로 직권 보존 등기 할 수 있는 사유가 되겠습니다. 자, 보존 등기를 하는 사유에 이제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촉탁도 하나 기억해 두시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존속기간이 끝나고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되는데 돌려받지 못했을 경우에 법원에다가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하면 법원에서 임차권 등기를 하라라고 하는 그 촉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등기소에. 자, 그런 촉탁에 의해서 임차권 등기 하려고 봤더니 그 집이 미등기라. 그러면 그때는 직권으로 보존 등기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임차권 등기 명령 촉탁도 중요하지만 요걸 잘 기억해 두세요. 소유권의 처분 제한 등기 촉탁이 있을 때, 특히 이제 소유권에 관한 처분 제한 등기 촉탁이 있을 때 직권 보존 등기를 합니다. 자, 직권 보존 등기 사유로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원의 처분 제한 등기 구체적으로 이제 강제 그 경매 개시 결정 등기라든지 가압류 등기라든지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라든지, 그 다음에 회생 절차 개시 결정, 파산 선고, 자, 이런 것들. 그리고 어, 주택 상가 건물의 임차권 등기가 포함된다. 그래서 주택 상가 건물의 임차권 등기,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해서 그 촉탁되었을 경우에 직권 보존 등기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끝으로 이제 직권으로 보존 등기를 하고 난 다음에 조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완료 후 조치가 되겠습니다. 자, 완료 후 조치는 우리가 등기 신청 절차에서 살펴보셨죠. 그래서 완료 후 절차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것은 아니고 등기가 제대로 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려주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이 이제 등기필 정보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 자, 직권으로 보존 등기를 한 경우에, 자, 보시면 등기관이 직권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한 경우에는 등기필 정보의 통지는 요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등기필증이라고 하는 거 있죠. 등기 그 권리증. 그것을 갖다가 이제 작성하지 않게 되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기필 정보 통지는 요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소유권 등기 명의인에게 그 네 앞으로 등기가 됐다라고 하는 사실은 알려줘야 되니까 완료 통지는